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보이는 것 같이 여기 이 층에 있습니다. 왼쪽 여기 여기 딱 보이죠? 요거 천막. 천막 보면 사다리가 두 개 있습니다. 사다리 첫 번째 거 아이템 먹고, 또 뒤에도 아이템 있고, 음, 오케이, 아이템 먹고, 오케이, 아이템 먹고, 여기 tech 상자. 오케이. 오, 너무 멀리 갔나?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땡. 두 번째 tech 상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내비게이션 따라오시면 골, 골목이 있습니다. 아, 골목을 쭉 가시면 그냥 있습니다. 오케이, tech 상자. 이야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 오케이, tech 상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여기 보시면 크레인이 한 대 있습니다. 여기 크레인 돌 올리고 있죠. 한 대 더 있죠. 오, 이거 왠지, 오, 음. 험머 옆에 딱 보면 요런 문이 있습니다. 오케이, 아이템도 먹고
Not everyone wearing the orange is as good a person as Lau.
얘도 먹고
When she got hurt, she stuck it out and she found a way to help.
중지시키고 시끄러우니까 tech 상자 먹고.
So
오케이. 오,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 오케이, tech 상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건물 보이시죠? 건물 오른쪽 딱 끝으로 돌아가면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. 여기 딱 노란색 보이죠? 이게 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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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자, 그 다음에 올라가고, 그러면 바로 요 tech 상자 보이시죠?
오케이. 예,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 됐습니다. Thank you.
We need to evac now!
마지막 tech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전면에 보이시는 건물 보이시죠? 대충 뭐 주위가 이렇습니다. 요 부서진 것도 있고. 근데 지금 밤이라서 보이겠나? 일단 내비게이션 따라가면 요 stop 불탄 건물이 있습니다. 차단기. 여기 오른쪽에 딱 가보시면 차 뒤에 여기 보시면 tech 상자가 있습니다. 오케이. 예. 야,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 이번 영상은 tech를 주워서 <laughs> 모르고 주워버려 가지고 영상만 찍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et it. 요게 딱 정면을 보시면 위치가 여기 트럭 맨 끝입니다. 아, 맨 끝 트럭에서 여기 건물 완전히 뒤로 반대쪽으로 돌아와야 됩니다. 그러면 쇳대가 하나 있습니다. 쇳대에서 사다리로 올라갑니다. 오케이. 그러면 정면에 tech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